은행이 당신의 돈을 안전하게 보관해주는 거대한 금고라고 생각하시나요? 이 착각 때문에 당신은 매일 가난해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은행은 실재하지 않는 돈으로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제가 현대 금융의 가장 거대한 속임수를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일. 시각적 환상, 텅 빈 상자의 이야기. 우리 대부분은 은행이 마치 창고처럼 작동한다고 순진하게 믿으며 자랐습니다. 당신이 일천만 원을 입금하면 은행은 금고에 보관하고 누군가 돈을 빌리러 오면 은행이 그 돈을 꺼내 빌려준다고 말이죠. 매우 합리적이고 도덕적으로 들리지만 이것이야말로 인식에 대한 속임수입니다. 진실은 은행이 대출을 해줄 때 A 씨의 돈을 꺼내 B 씨에게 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단순히 컴퓨터에 숫자를 입력하여 공중에서 새로운 돈을 만들어낼 뿐입니다. 요란하게 돌아가는 지폐 인쇄기도 돈을 실어 나르는 차량도 없습니다. 단지 화면 위에서 춤추는 숫자만 있을 뿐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것이 대규모 사기라고 분노합니다. 은행은 왜 자신들이 실제로 소유하지 않은 돈을 대출해 줄 수 있는 것일까요? 이것이 바로 전 세계를 움직이는 부분 지급 준비 제도의 근간입니다. 당신이 이것을 이해하지 못한다면 왜 열심히 일해도 당신의 돈이 계속해서 가치 하락하는지. 이. 작동 메커니즘, 자본과 유동성. 평생 모은 돈으로 대출 가게를 연 김철수 씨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김철수 씨에게는 평생 모은 백만 원의 자본금이 있는데 이를 자기 자본이라고 부릅니다. 그는 주머니에 십만 원밖에 없으면서도 차용증 하나로 박영희 씨에게 백만 원을 빌려줍니다. 당신은 이렇게 물을 것입니다. 만약 박영희 씨가 그 백만 원을 써버리면 김철수 씨는 진짜 돈을 어디서 구해 갚죠? 바로 이 지점에서 금융 전문가들조차 자주 혼동하는 두 가지 개념인 자본과 유동성을 명확히 구분해야 합니다. 자본은 방패와 같아서 대출자가 돈을 갚지 않고 부도가 났을 때 손실을 메우는 데 사용됩니다. 반면 유동성은 파이프를 흐르는 물과 같으며 고객이 돈을 인출하려 할 때 실제 지불할 현금을 의미합니다. 은행은 대출금, 예금을 만들어내지만 다른 은행으로의 이체를 처리하기 위해 일정량의 현금, 지급 준비금을 여전히 필요로 합니다. 만약 은행이 무분별하게 대출을 남발하여 현금 준비금이 바닥나면 유동성 위기에 직면하게 됩니다. 이때 모든 예금자가 동시에 돈을 인출하러 몰려오면 뱅크런 현상이 발생합니다. 이것이 은행이 소문처럼 무한정 돈을 찍어낼 수 없는 이유입니다. 그들은 지급준비금의 양과 시스템의 규칙에 의해 제한됩니다. 하지만 근본적으로 그들은 가상의 숫자와 실제 돈 사이의 차액을 기반으로 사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삼. 행동심리. 왜 가난한 사람들은 두려워하고 부자들은 좋아하는가?
이 시스템은 인플레이션이라는 매우 위험한 부작용을 낳습니다. 신용이 확장되면 경제 내 통화량이 증가하지만 상품의 양은 그 속도를 따라가지 못합니다.
그 결과 물가가 치솟고 현금을 보관하는 사람들, 우리 부모님 세대가 늘 가르쳤듯이 가장 큰 손해를 보게 됩니다. 여기서 손실 회피 심리라는 심리적 함정이 나타납니다. 일반 사람들은 위험을 무릅쓰고 투자하기보다는 은행에 돈을 가만히 두어 쥐꼬리만한 이자라도 받는 것을 선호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부채에서 돈이 창조되는 시스템에서 순전히 저축만 하는 것이 원금 손실이 보장된 위험의 한 형태임을 깨닫지 못합니다.
반면 부자들은 신용이 레버리지라는 것을 이해합니다. 그들은 자신의 돈이 아닌 은행의 돈, 공중에서 창조된 것을 사용하여 실물 자산을 매입합니다.
이것이 바로 빈부격차가 계속 벌어지는 이유입니다. 한쪽은 종이돈을 모으고 다른 한쪽은 자산을 모으기 때문입니다.
시장에 처음 진입하는 많은 젊은이들은 수많은 복잡한 개념에 압도당하곤 합니다. 이러한 혼란스러움은 당신이 출발선을 넘지 못하게 만드는 가장 큰 장벽입니다.
당신은 기회를 놓칠까봐 두려워하고 자신이 똑똑하지 못하다고 두려워하며 속을까봐 걱정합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복잡함은 때로 프로 선수들이 그 안에 있는 단순한 게임 규칙을 숨기기 위한 연막일 뿐입니다. 실전 솔루션. 저항하지 말고 흐름을 타라.
이 시스템이 불공평하다거나 사기라고 불평만 할 것이 아니라 그것을 사용하는 방법을 배우십시오. 은행이 돈을 풀 때 저렴한 돈의 효과로 인해 자산 가격, 주식, 부동산은 일반적으로 상승한다는 것을 이해해야 합니다.
두려움이나 내가 유능하다는 착각 때문에 모든 것을 투기성 도박에 걸지 마십시오. 간단하게 시작하십시오. 현금 보유자에서 자산 보유자로 점진적으로 전환하십시오.
이 시스템은 생산적인 사업과 투자를 위해 빚을 지는 것을 장려하며 돈을 침대 밑에 묻어두는 것을 장려하지 않습니다. 다만 지식이 없다면 레버리지를 남용하지 마십시오. 유동성이 고갈되었을 때 당신도 부실은행처럼 무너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대기업들을 보십시오. 그들은 항상 운영에 필요한 충분한 현금, 유동성만 유지하고 나머지는 모두 수익 창출 자산에 쏟아붓습니다.
이것이 바로 높은 수준의 개인 재무관리 사고방식입니다. 안전과 성장 속도 사이의 균형을 맞추는 것입니다.
거창한 전문 용어들에 겁먹지 마십시오. 본질은 인내심 있는 곳에서 수익이 나는 곳으로 돈이 흘러가는 단순한 흐름일 뿐입니다.
오. 짧고 쉽고 기억하기 쉬운 계획.
요약하자면 은행은 돈을 창조하며 이는 전체 경제의 게임 방식을 바꿔놓았습니다. 당신은 게임의 규칙을 바꿀 수는 없지만 그 판 위에서 당신의 위치는 바꿀 수 있습니다. 무지함 때문에 인플레이션이라는 기계가 작동하는 연료가 되게 하지 마십시오.
만약 당신이 금융 아이큐를 높이고 남 좋은 일만 하는 인생에서 벗어나고 싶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누르십시오. 저는 아무도 당신에게 말해주지 않았던 돈에 관한 더 적나라한 진실들을 가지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너무 두려워서 감히 건드리지 못하는 흥미롭고 놀라운 사실들을 더 발견하고 싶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누르세요. 그리고 이미 구독하셨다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